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 쪽으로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저분은 내 뒤에 한 분이 오시는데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하고 내가 전에 말한 분이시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준 것은 저분께서 이스라엘에 알려지시게 하려는 것이었다. 요한은 또 증언하였다. 나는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하늘에서 내려오시는 저분 위에 머무르시는 것을 보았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그러나 물로 세례를 주라고 나를 보내신 그분께서 나에게 일러주셨다. 성령이 내려와 어떤 분 위에 머무르는 것을 네가 볼 터인데 바로 그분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과연 나는 보았다. 그래서 저분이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고 내가 증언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지난주에 주님 세례 축일을 지내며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의미에 대해서 묵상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라는 세례자 요한의 증언에 대한 묵상을 하게 됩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은 또한 어떤 분이신가? 어린 양 하면 그 깨끗한 털과 또 그 피를 통해서 죄를 용서해주는 속죄의 제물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전서부터 동네에서 많은 고통을 당하고 또 일이 제대로 되지 않을 때 적어도 1년에 한 번쯤 하얀 양을 각 마을마다 집집마다 돌리면서 그 양에다가 자신들의 고통, 또 잘 되지 않는 이유, 그리고 가족들 간에 많은 불화가 생기거나 병에 걸린 이유들을 모든 죄를 뒤집어서 씌운 다음에 각 동네를 다 돌고 난 이 어린 양은 모든 사람이 모여서 함께 그 양을 제물로 바쳐 하나님 앞에서 서로 화해하며 또 새로운 삶을 살겠다고 하는 그런 다짐을 하는 예식들을 해왔습니다.
그런 어떤 전통적인 예식은 양이 결국 다른 사람과 하나님과의 흩어진 관계, 파괴된 관계를 이어주는 그러한 매개체로서의 제물에 해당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자 요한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예수님을 표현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던 우리의 이러한 그 죄적인 처지성을 하나님과 다시 관계를 이어주는 그러한 구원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히브리인들에게 보내는 편지 9장 22절에 보면 율법에 따르면 거의 모든 것이 피로 깨끗해지고 피를 쏟지 않고서는 죄의 용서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면서 어린 양의 피를 내는 것은 우리 인간의 죄를 씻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며 그러한 예식이 없이는 하나님 앞에서 정화되거나 또 의롭게 될 수 없다는 것, 그래서 용서를 받을 수 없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히브리인들에게, 즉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희생 제사는 하느님과 인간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예식입니다. 오늘날도 예수님은 매일매일 이 제단 위에서 희생 제물이 되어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해주는 그러한 제사의 제물로서 하나님께 바쳐지고 있습니다. 이 미사 성제가 어떤 의미를 지닌지는 우리가 교리를 통해서 잘 알고 있죠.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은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봉헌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상 제사로 우리의 인류의 죄를 한번 다 없애주신 이후에도 매일매일의 미사 성제 안에서 예수님은 또한 하나님께 당신 자신이 제물이 되어서 우리 죄가 대신 사해지는 그러한 제물로서의 우리 자신에게 보여주는 사랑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확인해주고 계십니다. 따라서 이런 미사를 우리가 봉헌하면서 하느님의 어린 양으로서의 예수님, 그리고 제물이 되어 하느님께 속죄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하느님과 연결해주는 예수님을 우리가 항상 묵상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도 예수님을 닮는 신앙인으로서는 이런 희생의 제사, 그리고 하나님의 어린 양을 섬기는 우리도 어린 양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묵상을 하게 됩니다. 희생한다는 것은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 자신의 죄를 대신 다 기워갚지 못할 경우 누구를 대신해서 자신이 제물이 되는 이 희생이 곧 사랑의 궁극적인 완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희생은 참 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꼭 이러한 구원이나 누구를 위한 죄를 용서해 준다는 의미를 담지 않고서도 우리는 사랑하면서 희생을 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희생이 빠진 이기적인 사랑을 하고 싶은 마음도 우리 안에는 있는 것 같습니다. 몇 해 전에 어떤 젊은 자매님이 찾아오셨는데 아이를 낳고 아이가 생후 한 1개월 정도 됐는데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산후 우울증도 오고 또 자기 자신의 영적인 문제가 생겨서 상담을 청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그 내용에는 아이를 낳아서 기쁜 것이 아니라 아이를 낳고 난 다음에 너무도 큰 고통과 괴로움에 쌓여있게 되는 자신이 정말 내가 이 아이의 엄마가 맞는지 내 정체성을 의심할 정도로 또 하느님 앞에서 내가 과연 이런 마음을 갖는다는 것이 과연 정상인지 알 수가 없고 혼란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아이가 자는 모습을 보면 그렇게 이쁘고 행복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를 보면 화가 나고 오히려 아이가 죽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이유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이 대기업에 아주 일을 잘하는 그러한 우수한 사원이었는데 출산휴가를 맡고 아이를 출산한 후에 이제 복직을 생각하는 그런 상황에서 시어머님께서 네가 꼭 아이를 길러야 되겠다. 경제적으로 어려움도 없는데 특별히 엄마가 바깥에서 돈을 번다고 아이를 다른 사람한테 맡겨서야 되겠느냐. 이제 일을 접고 육아에 매진하라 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생각지도 못하게 아이를 길러야 되는 그러한 전업주부로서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생각이 갑자기 자기 자신을 우울하게 만들고 이 아이만 아니었으면 나는 사회에서 더 인정받고 더 많은 그러한 자기 자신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데 이 아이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구나라는 생각에 아이 때문에 괴로움을 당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이러한 그 이야기는 정도의 차이만 있지 현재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젊은 엄마들의 공통적인 그러한 고통이고 또 문제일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양육비가 부담이 되어서도 그렇지만 경력 단절이 될까봐 두려운 마음에 아이를 낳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결정인지를 주변을 통해서 많이 듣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를 기르면서 얻어지는 기쁨보다는 자신의 삶을 잃어버렸다는 생각에 아이가 과연 우리 삶에 꼭 필요한가? 라는 질문을 던지며 젊은 부부들이 서로 아이를 갖느냐 마느냐 갖고 다툼을 벌이는 일도 비일비재합니다. 오죽하면 현대인의 딩크족이라는 말이 생겨날 수 있겠습니까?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면 당연히 자녀를 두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자신의 앞길을 막는 그러한 존재라고 생각한다면 참 이런 생활을 어떻게, 또 이런 생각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될까? 그래서 2013년 사회심리학 성격 저널에 실린 논문을 한 편 소개해 볼까 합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VU 대학 연구팀이 321쌍의 부모들을 상대로 심리학적 연구를 했는데요. 이 부모님들이 자기 자녀들에게 온 정성을 다하고 자기의 삶의 중심을 자녀들에게 두며 자녀들의 양육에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아온 부모들은 그렇지 않고 자신의 삶을 더 기쁘게 살아온 부모에 비해서 스스로 삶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를 연구한 결과입니다. 클레어 애스턴 제임스 박사는 이 연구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반적인 통념과는 반대로 자녀 중심적으로 사는 부모들은 더 행복하고 삶의 의미를 갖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말합니다. 이 연구팀은 부모들에게 자녀 양육 스타일을 물어서 자녀에 얼마나 집중하는지 등급을 매기고 전날에 자신들이 한 일의 목록을 작성하게 한 후에 각각의 행위들에 대해 어떤 느낌이 있는지를 얘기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자녀에게 집중하는 부모일수록 훨씬 더 긍정적인 감정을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반면 부정적인 생각은 덜 했으며 자녀를 키우는 기간에 삶에 대해 더 많은 의미를 체험했다는 보고를 하게 됩니다. 즉 어떤 면에서 보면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는 삶이 나의 개인적인 삶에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킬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에게 집중하는 부모의 마음 안에는 오히려 더 큰 긍정 감정과 기쁜 감정이 올라왔다. 게다가 거기에 삶의 의미를 더 느낄 수 있었다. 이것은 비단 부모님들이 자녀들에 대한 마음에서만 발견할 수 있는 현상이냐? 그렇지 않다는 것은 또 다른 연구들에 의해서 증명이 됩니다.
오래전에 아들러도 열등감, 고독감, 우울증, 신경증, 중독 같은 이러한 신경증적 많은 정신적 문제는 공동체 의식을 형성해 나가는 우리 개인들이 여기에 적응하지 못할 때 생겨나는 부산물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즉 인간은 자기 자신의 행복을 공동체 의식 안에서 확인하고 싶은 근본적 욕구가 있는데 자기 개인의 욕구가 아무리 잘 들어진다 하더라도 관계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공동체 의식, 즉 소속감, 친밀감이 바탕이 되지 않는 생활에서는 근본적으로 정신적 문제를 일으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공동체 의식을 갖고 뭔가 함께 공동체의 좋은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 부적응한 사람은 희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희생은 곧 보상 심리를 일으키게 되고 자기 자신이 희생한 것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오히려 더 큰 희생을 하게 되는 악순환을 경험하게 된다. 그러다 보면 자신의 삶에 대해서 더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게 된다는 걸 확인합니다. 그러나 똑같이 공동체 삶 안에서 자기 자신을 내어놓는 삶을 살면서도, 즉 희생을 하는 삶을 살면서도 기쁨을 얻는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희생을 하기에 그럴까? 핵심은 단 하나였습니다. 희생할 때 할 수 없이 억지로 해야 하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마음을 내서 기꺼이 하는 사람에게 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양육을 한다 하더라도 할 수 없이 아이를 내가 키워야 돼서 키우는 엄마가 아니라 진정으로 기쁜 마음으로 아이에게 집중을 하게 되면 그것은 아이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는 삶이 아니라 아이를 통해서 내가 의미를 갖는 삶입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무엇인가 내가 희생을 해야 될 때도 그것이 할 수 없이 하는 희생이라면 나에게는 부정적인 감정이지만 기쁨을 가지고 마음을 내서 내가 하게 되면 그 희생은 내 자신이 죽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안에서 내가 사는 체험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저는 이러한 희생이라고 하는 단어를 헌신이라는 단어로 바꿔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관계에서도 내가 너를 위해서 얼마나 희생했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얼마나 희생하는가 라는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때는 무엇인가 바라기 위해서 상대에게 내 자신이 부정적인 감정을 감내했다는 얘기겠죠. 그러나 진정으로 상대를 위해서 해주려는 마음을 내서 하는 희생은 더 이상 희생이 아니라 상대를 향한 진정한 헌신이 될 것입니다.
같은 행동에 다른 결과, 다른 마음을 하게 되면 똑같은 행동을 통해서도 다른 결과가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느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들의 죄를 할 수 없이 짊어지고 가셔야 하기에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아닙니다. 물론 하느님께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실 수만 있다면 거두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자신의 고통에 대해서도 심각하게 고민해보고 십자가의 의미를 묵상하는 그 수난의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는 당신이 마음을 내서 우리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당신 친히 기꺼이 십자가의 삶을 수용하십니다. 이것은 억지로 하는 희생이 아니라 기꺼운 마음으로 하는 헌신이기에 예수님은 하느님의 어린 양으로서의 삶을 사셨지만 그 희생에 대한 대가를 또는 그것에 대한 보상 심리로 우리에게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의 전형적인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삶을 살아가면서 내 자신의 삶에 대한 이익과 또 타인을 위해서 무엇인가 해야 될 그 상황에서 항상 갈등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익이 되는 시간을 가질까? 아니면 이 시간에 다른 사람이 나에게 원하는 것을 해줄까? 이랬을 때 타인을 위한 행동을 한다 하더라도 내가 어떤 희생을 통해서 상대방이 무엇을 해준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그것은 사실 해주지 않은 것만 못한 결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상대방을 위한 마음으로 무엇인가를 내어놓을 때 그것은 희생에 따른 보상이 아닌 더 본질적인 관계의 친밀감과 소속감을 통한 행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따라서 내 자신의 행복함은 결국 상대를 통해서도 이루어진다는 이런 공동체의 의식 안에서 내가 모든 행동을 희생이 아닌 헌신으로 해야 될 필요성을 느낍니다. 오늘 하느님의 어린 양으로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기꺼운 마음으로 상대를 위해 당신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줄 때 그것은 희생이 아니라 기꺼운 자신의 내어주는 헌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미사를 통해서 당신 자신을 하느님께 기꺼이 내놓으신 예수님, 우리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내 자신을 내어줄 수 있는 신앙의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청국장가루 한국에서는 3만 원에 파는데 미국 달러로 배송비 포함 50달러입니다. 그래서 최소 단위가 5개, 5kg 5개, 요게 250달러죠. 저희들이 20개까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휴대폰을 여시면은 카카오톡에서 검색 돋보기표를 누르시면 됩니다. 돋보기표를 눌러갖고 평창 우체국을 검색하시면은 평창 우체국 해외 배송 대행 서비스가 나올 겁니다. 지금 화면으로 아마 나올 거예요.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친구 추가하시고 상담 직원에게 메시지만 보내기면 돼요. 메시지만. 그래서 여기 지금 알래스카다. 그런데 여기 요 주소로 청국장 가루 5개 보내주면은 고맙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해외에 있는 주소와 그 다음에 청국장 가루 개수를 알려주시고 우체국에서 안내해드리는 계좌로 입금하시면은 우리 평창 우체국으로 딱 들어와요.